이 형식에 이어서 자, 오늘은 3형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형식. 네. 제목 먼저 달고 아마 이 3형식이 형식 중에서 설명하는데 아마 가장 길지 않을까. 그래서 거의 모든까지는 아니고 왜냐면 타동사의 이상한 특징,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해하기는 힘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삼형식에서 타동사를 설명하게 되면서 아마 이 삼형식 자체를 설명하는 게 다른 형식들보다도 조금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주어, 자, 동사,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이때 우리가 삼형식에 쓰이는 동사는 뭐냐? 자, 완전 타동사입니다. 자, 타동사기 때문에 자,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완전하기 때문에 따로 보어는 따로 넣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주어, 동사, 목적어 이 형태를 삼형식이다 라고 기억을 할 텐데 목적어 이렇게 나온 이유는 왜? 이 동사가 완전 타동사이다. 이기 때문에 이런 것이다. 자, 근데 얘 특징이 하나 조금 있습니다. 자, 어떤 특징이 있냐? 자, 여러분들, 자, 동사라고 하면은 많이들 생각하는 게 뭐 어떤 그냥 동사 하나. 자, 예를 보겠습니다. 자, 이런 동사를 생각을 하게 될 텐데, 자, 근데 어떤 일이 있냐? 이 완전 타동사 같은 경우는 자, 보긴 보는데 뒤돌아서 본다. 즉, 돌보다. 이렇게 하나의 형태로 동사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흔히 뭐 숙어라고 해서 따로 외우게 됩니다. 근데 뭐 숙어라고 해서 따로 외우는 것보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동사에서 원래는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맞기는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조금 제가 분류하는 방식대로 분류를 해보고 저도 이제 분류를 하다가 교재 같은 것도 많이 참고하고 했기 때문에 이미 시중에 뭐 교재에서도 뭐 이렇게 분류를 한 그런 교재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보고 뭐 이것도 한번 보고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는 것만 잘 보면 되겠습니다. 어우, 더러워. 물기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자, 어떻게 보겠냐. 자, 우리는 이 동사의 형태를 기준으로 본다고 했고, 자, 그래서 첫 번째 단독 동사, 완전 타동사.
단독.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지금 계속 쉽게 접하는 그 진짜 그 동사 그 단어 하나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보겠습니다. 자, 동사, 자, 주어, 자, 그리고 목적어, 자, 이렇게 있을 것이고, 자, 첫 번째 우리가 볼 건 동사하고 부사가 이렇게 합쳐져서 하나의 동사 역할을 하는 그런 타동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뭐 정말 많은 단어들이 있는데 포인트 아웃 다 쓰는 건 아니고 또 자, 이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자, 훨씬 많은데, 자, 여기서 자, 단어장에 보면은 뭐 부사를 뭐 따로 정리한다라든가, 뭐 아니면 지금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뭐 put, put 이렇게 뭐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이 put이라는 단어를 공통적으로 놓고 그 뒤에 부사를 달리해서 뭐 그런 숙어 책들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적은 이유는 자, 시험에 자주 여러분들이 많이 볼 수 있는 거, 자, 뭐 bring up, 자, 그리고 take up, 자, throw away, 자, 그리고 give up, 자, give up이나 pass up이나 포기하다 뭐 똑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sort out, 그 다음에 put off, 미루다. 뭐 이 정도, 이 정도. 지금 여기서 자주 일단 봐야 될 거. 물론 솔직히 말하면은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긴 합니다. 우열을 가리기가 힘든데 이 별표를 친 거는 자주 나오고 그리고 자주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쉽게 놓칠 수 있는 거. 안 친 것들은 여러분들 주로 뭐 어릴 때 많이 저희 눈에 익던 것들이라서 뭐 turn on, 뭐 키다 뭐 이런 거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은 더 자세히 봐야 될 것만 별표를 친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자, 목적어가, 자, 이 목적어가, 자, 대명사인 경우, 자, 특이합니다. 조금 특이해요. 자, 동사와 부사 사이에 위치를 한다라는 거, 그거를 조금 알아뒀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뭐 명사인 경우, 말을 달리해서 저기 명사인 경우, 오케이, 부사 앞, 뒤 모두 가능하다라는 거, 이 정도만 조금은 여기 알아둘 그 포인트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3번. 자, 주어, 목적어. 자, 똑같습니다. 요번에 또 왜 올라와? 자, 근데 요거는 뭐냐? 동사하고 전치사가 합해져서 어떤 한 타동사의 역할을 한다. 자, 이것도 한번 뭐 적어봅시다. 자, look after, 뭐 take after, 뭐 listen to, 그래, 일단 적자. Get over, deal with. 자, 그 다음에 fall, for, pick on, 또 뭐 feel for. 자, 그 다음에 set about. 자, 이것도 조금은 자주 나오는 거, look after, 뭐 deal with, 뭐, 자, pick on, feel for. 자, 이렇게 한 4개 정도만 독해에서 자주 등장을 합니다. 글씨를 제가 일부러 조금 작게 적은 겁니다. 왜냐면 저 아직 조금 더 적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확대해서 아니면 제 음성을 따라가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세요. Feel 그러면은 조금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4번. 자, 또 여기는 좀 크게 적을 수 있겠다. 자, 주어, 목적어. 자, 오는데, 자, 요번엔 뭐냐? 동사, 부사, 전치사. 자, 아, 이거 잠깐 봅시다. 자, <laughs> 자, 목적어는 이 경우에 목적어는 자동사. 자, 여기 특이한 게 지금 다 보면은 look after도 보면 자동사입니다. 자동사. 자, 그리고 전치사 사이에 올 수 없다라는 거. 자, 이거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 자, 너무 간단합니다. 자, 보면은 자동사. 자동사는 목적어가 필요 없습니다. 목적어가 필요 없고 스스로 올 수 있는 그런 동사들을 우리가 자동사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 만약에 목적어가 자동사 뒤로 갔다라는 말은 <clears throat> 그 자동사의 동사와 그다음에 목적어가 뒤로 온다? 이거는 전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될 수 없는 구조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은 이거 당연히 포인트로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왜 이런 이유냐? 자, 자동사라는 그 뜻만 정확히 알면은 여러분들 뭐 크게 헷갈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무심코 넘겼는데 혹여 왜냐면은 저기 뭐 형식에 관한 문제에서는 이걸 좀 자주 내기는 합니다. 그럼 왜 한대요? 라고 했을 때 간혹 동사, 뭐 자동사, 타동사 이런 개념을 놓치고 다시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습니다. 자, 근데 그거는 우리는 동사가 뭐가 오냐에 따라서 뒤에 오는 게 달라진다라는 거, 그걸 항상 명심하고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적어봅시다, 이것도. 자, catch up with, look forward to. 자, 아, 밑에다 get along with. 자, 그 다음에 break out of, 그리고 get on with. 그 다음에 stick up for.
Run out for, 그다음에 come against, 뭐 get away with, 또 look up to, 그리고 put up with, 뭐 등등등, 뭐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은 자, 잘 봐야 될 것. 자, look forward to. 저기 뭐 동명사 파트 가면은 맨날 배우는 겁니다. Look forward to. 자, 그 다음에 뭐 get along with. 자, 그 다음에 run out for. 그 다음에 come up against, 뭐 look up to. 그 다음에 put up with. 한 이 정도? 이 정도? 굳이 여기서 너 여기서 한 5개만 골라봐라 한다면 한 이 정도? 자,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자, 마지막. 자, 동사. 자, 명사, 전치사. 자, 한번 이것도 봅시다. 자, make fun of, give to, take, keep track of, give rise to, make light of, catch. 자, 뭐, 자, 쭉 이렇게 있는데, 자, 이것도 이거는 먼저 별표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Make fun for, 아, make fun of, 자, give rise to, catch sight to, 아, catch sight of, 그다음에 make light of, 뭐 가볍게 여기다 한 이 정도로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그러면 뭘 먼저 확인해야 되냐? 자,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잘 안 나옵니다. 잘 안 나오고 독해에서 그냥 나오는 것 정도만 보세요. 뭐 make use of, 뭐 make fun of 이건 정말 많이 봤을 테지만 뭐 예를 들면 keep track of 이런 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가 쓰면서 처음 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 이 삼형식을 보면서 뭐부터 여러분들 해야 되냐? 자, 아무래도 이 동사 부사, 이 동사 전치사, 이 두 개를 먼저 확실히 좀 외워두세요. 자, 거기 그래서 외워두기보다 자주 보세요. 자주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문제를 풀면서 이런 동사 부사 전치사까지 보고 이거는 정말 그냥 나중에 독해에서 특히나 이런 거는 지금 동사 명사 전치사 이런 거는 그 독해 하다 보면 여러분들 막 문제 풀고 하면은 밑에 그 단어 뜻이 그냥 적혀 있습니다. 해석하기 편하라고. 그래서 삼형식은 여기서 설명을 마치고 이어서 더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